안녕, 지우놀자의 지우입니다. 오늘은 제가 학교 끝나자마자 진주로 왔습니다. 예. 학원도 땡땡 치고 학교 끝나고 왔는데요. 여기는 지금 축제를 왔습니다. 여러 가지가 많이 있는데요. 이렇게 불 켜진 거 보이시죠? 너무 예뻐요. 여기 위에 보면은 진주성이 있어요. 진주성도 지금 올라가는 중입니다. 이건 진짜 실제로 오는 게 더 예쁜 것 같아요.
만들었는 곡이야. 근데 아,
오즈의 마법사도 있어요. 가까이 있진 않지만 확대해서 보여드리는 거예요. 짜잔, 여기. 실제로 진짜 와보셔야 돼요. 진짜 실제로 와야 진짜 예쁘거든요. 동영상이나 사진 안 잡혀서 너무 속상해요, 제가. 아, 다음에 이거 찍어줘봐.
이게 무슨 표시 같아, 지우야?
나팔 불지 말라고.
시끄럽게 하지 말라고.
나팔. 뭐라 해야 될까? 양파가 하늘 위로 올라가는 느낌? 양파 모양인데? 줄무늬도 있어, 줄무늬. 이렇게
이렇게 밤에 안 보이니까 횃불을 붙여다가 이렇게
횃불을 붙이고 이제 전쟁을 하는 모습이 보이죠? 여기도 그렇고. 저기 아기 상어도 있어요. 자, 이거 하면 떠오르는 노래. 아기 상어 뚜루뚜 귀여운 뚜루뚜 맞았어.
상어를 보여줘 저리 맞아, 맞아. 이렇게, 이렇게 이것도 엄마 세대.
아, 달고나, 달고나.
달고나, 맞아. 이거 막 빼쭉한 걸로.
뭐가 달려있는지는 저도 자세히는 모르겠는데 사과 같은데요, 사과? 보니까 녹색도 있고 빨간색도 있던 거 보니까 아까 저쪽에 문방구도 있었고.
나 보고 놀랐어. 그랬더니 소뚜껑 보고도 진짜 놀랬어.
오!
약간
소.
안 들려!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